사악한 여왕, 세레나 발렌티노. 이 책의 저자 세레나 발렌티노는 독창적인 스토리텔링과 작법으로 유명한 만화작가이자 소설가, 기존의 캐릭터를 새롭게 해석해 공포와 아름다움을 넘나드는 이야기를 만들었다. 백설공주의 이미지는 월트 디즈니 애니메이션으로 잘 알려져 있다. 전 세계 사람들에게 눈보다 하얀 피부와 까마귀보다 검은 머리에 루비보다 붉은 입술을 한 아름다운 백설공주를 각인시켰다. 사악한 여왕이라는 책은 단순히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의 책이 아니었다. 책 속에 등장하는 사악한 여왕은 일반적인 평범한 우리와 같은 사람이었다. 그런데 어릴 때부터 사랑하는 아버지로부터 언어적인 학대를 받고 사랑하는 왕이 전쟁터에서 죽으면서 삶에 대한 의미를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여왕이면 된다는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점점 변해갔다. 삶의 무게가 우리를 짓누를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사악한 여왕과 백설공주의 삶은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 책을 통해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다. 왕비의 결혼식 날 정원의 상아꽃 나무들에는 솜털처럼 가벼운 분홍색 꽃잎들이 활짝 피고 은색 장식 방울들이 햇살에 반짝반짝 빛났다. 아름다운 새 왕비를 보기 위해 온 세상 사람들이 오래된 우물가로 모여들었다. 새 왕비는 유명한 거울 장인의 딸로 전설이나 신화 속에 튀어나온 것처럼 눈부시게 아름다웠다. 정원은 이웃나라 왕족들로 몹시 북적였다. 왕비는 이렇게 아름다운 것들에 둘러싸여 본 적이 없다. 성으로 들어오기 전까지 행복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살았다. 거울 속의 왕비는 조금 초조했다. 사랑하는 남자와 결혼해서 그의 딸의 엄마가 되고 이 나라의 왕비가 되려는 순간을 맞이하고 있었다. 깡충깡충 뛰는 어린 백살공주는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였다. 왕비는 두 팔로 백살공주를 끌어안자 예전에는 알지 못했던 사랑이 몸 안에 가득 퍼지는 것을 느꼈다.
왕비는 이런 것이 사랑의 무게라면 심장 터져버릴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다. 문득 왕비는 결혼식 날 어머니가 옆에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다. 어머니는 왕비를 출산을 하면서 돌아가셨다. 그때부터 왕비의 아버지는 눈에 혐오감이 가득했고 얼굴은 무표정에 인상을 찡그리며 때릴 때도 있었다. 아버지는 왕비를 미워했고 아버지의 영혼은 잔인하고 무시무시했다. 아버지는 죽는 순간에도 난 단 한순간도 너를 사랑한 적이 없어 라고 말하며 두 눈을 감고 세상을 떠났다. 그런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여왕의 삶에 환한 빛이 들어왔다. 왕은 그런 왕비를 사랑이 가득한 눈으로 대해줬다. 왕비는 왕이 자신의 신념을 저버릴 정도로 자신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왕비는 다른 누구보다 이 남자를 사랑했다. 공주와 왕과 함께 영원히 행복하게 살기를 바랬다. 그러나 왕은 전쟁터로 떠나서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다. 왕비의 슬픔은 이루 말로 할 수 없이 커졌다. 왕비는 슬픔으로 목이 메는 것 같았다. 슬픔이 마치 유리조각처럼 가슴을 저미는 것 같았다. 어린 공주는 입술이 그리고 온몸이 벌벌 떨렸다. 왕비는 팔을 내리밀어 공주를 안았다. 공주는 왕비의 품에서 울음소리를 냈다. 왕비는 결혼식 때 왕이 왕비의 아버지가 만든 거울을 선물로 줬을 때 그것을 보면서 두려움을 느꼈다. 그 거울에는 아버지의 영혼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거울을 깨서 버리기도 했지만 왕은 왕비의 소중한 물건이라 생각해서 깨진 거울을 다시 수선해서 방에다 갖다 놓았다. 방의 거울은 왕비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왕비는 거울에 대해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조금씩 거울 속의 아버지를 찾게 되었다. 왕비는 왕에 대한 생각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남편이 돌아올 수만 있다면 더 좋은 아내가 되겠다고 신들에게 서약이라도 하고 싶었다. 자신이 왕에게 못했던 일만 생각이 나서 견디기 힘들었다.
그때 마크스 숙부가 찾아와 장례식을 도와줬다. 마크스는 조카인 왕을 아끼며 왕비가 힘들 때 큰 위로가 되어 주었다. 왕비는 이상하고 기이한 세 자매를 성으로 초청했다. 그리고 거울에 대해 알게 된다. 그 거울은 세 자매가 만들었고 거울 안에 아버지의 영혼은 아버지가 허락했다는 것이다. 왕비의 어머니는 아이를 낳을 수 없었고 거울 속의 장인은 아내의 불행을 보면서 괴로워해서 영혼의 대가로 왕비가 태어났다는 것이다. 세 자매는 거울의 사용법을 왕비에게 가르쳐줬다. 왕비는 그때부터 희열을 느꼈다. 그리고 거울 속의 남자를 불러 이 세상에 누가 제일 예쁜지 말해라는 명령을 하며 더욱 사악하게 변해갔다. 왕비는 자신을 난도질했던 아버지가 이제 자신이 아름답다고, 그것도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인정해주자 왕을 잃은 깊은 슬픔까지 누그러졌다. 왕비는 왕국을 통치자가 되면서 주위의 예쁜 여자들에 대한 질투감이 더욱 심해졌다. 그래서 궁에 들어올 때부터 친하게 자매처럼 지내던 베로나를 이웃 왕국의 외교 사절단으로 보내버린다. 그리고 백설공주가 예쁜 것이 싫어서 공주를 허드렛 일을 시키고 옷도 헌옷을 입게 한다. 하지만 공주는 젊고 아름다웠다. 외모뿐만 아니라 순수한 내면도 무척 아름다웠다. 왕비는 백설공주가 어떻게 아버지를 잃은 상처를 이겨낸 건지, 가족이 함께했던 즐거운 순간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걸까? 대체 마음속에 뭐가 들었기에 저렇게 미소를 짓다가 깔깔대며 노래를 부르는지 알 수 없었다. 그리고 공주를 사랑하는 이웃나라의 왕자가 자꾸 찾아오자 왕비는 공주가 사랑하지 않는다는 말로 왕자에게 거짓말을 한다. 백설공주에게 왕자가 있다는 것이 시샘이 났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왕은 사냥꾼을 시켜 공주를 죽이려고 마음을 먹었다. 그런데 사냥꾼은 공주를 죽일 수 없어서 살려준다. 공주가 숲속에서 일곱 난쟁이와 같이 행복하게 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여왕은 직접 공주를 죽이기로 결심한다.
그래서 세 자매가 가르쳐준 약을 만들고 그들이 준 약을 먹어 주름이 자글자글하고 사마귀가 쫙 퍼진 주름투성이 노인으로 변한다. 그리고 백설공주에게 독약이 든 사과를 먹여 영원히 잠을 자게 만들려고 했다. 여왕은 백설공주에게 사과를 먹이기 위해 소원을 빌어주는 사과라고 말을 한다. 백설공주는 소원으로 한때 여왕이 바랬던 모든 소원을 빌고 사랑, 잘생긴 왕자가 말을 타고 나타나 자신을 왕자의 성으로 데려가서 아내로 삼게 해달라는 소원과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것이라고 빈다. 백설공주는 사과를 먹고 몸이 앞뒤로 떨렸다. 여왕은 미친 듯이 웃음을 터뜨렸다. 그때 미안해 여왕 소리가 들렸다. 변장을 풀어줄 해독제는 없어. 다른 자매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세 자매가 키득키득 웃는 소리도 들렸다. 여왕은 공포를 느끼며 도망쳤다. 일곱 난쟁이들이 뒤를 따라오고 있었다. 여왕은 갈림길에 이르렀다. 한쪽 길은 절벽으로 이어졌다. 절벽 위로 거대한 바위가 보였다. 다른 길은 깊은 숲으로 이어졌다. 세 자매들은 자신들이 거짓말한 것에 미안해하며 숲속으로 오면 마법을 풀어주겠다고 하지만 왕비는 과거 궁에 들어올 때와 왕과 생활할 때를 회상하며 공주를 생각한다. 공주는 정말 아름답고 순수했다. 너무도 소중한 어린 아기였다. 공주는 왕이 죽은 후에도 왕을 사랑하고 왕과의 추억을 기념하며 자신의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는 진정한 미녀가 되었다. 하지만 여왕은 공주와 달리 배반과 고통, 허영심과 자만심으로 스스로를 파멸시켰다. 여왕은 공주를 품에 안고 왕이 죽었다고 말하던 순간이 떠올랐다. 그리고 여왕은 다른 길은 보지 못한 채 어둠의 세력에게 자신을 맡겼다.
백설공주는 연인의 첫 키스를 받고 눈을 깜빡이더니 잠에서 깨어났다. 그리고 왕자와 결혼해서 필요연이 끝난 저녁, 새어머니가 지금 이 순간 옆에 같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새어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거울을 봤다. 거울에 불꽃이 일렁이고 옅은 안개가 빙빙 소용돌이 쳤다. 사랑해, 예쁜 우리 아기 새야. 늘 너를 사랑했어. 앞으로도 영원히 그럴 거야. 거울 속의 여왕이 백설공주에게 손키스를 날렸다. 백설공주의 얼굴에 미소가 피어올랐다. 사악한 여왕과 백설공주는 왕을 잃고 힘들어했다. 여왕은 왕을 잃으면서 자신의 삶의 의미를 잃고 허영심과 자만심에 빠져 사악하게 변했지만 백설공주는 왕을 사랑하고 왕과의 추억을 기념하며 열심히 생활하며 예쁘게 성장했다. 삶의 길은 무엇이 정답이고 틀린 것인지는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어떤 것이 당신에게 더 의미 있고 후회 없는 삶인지는 자신만이 알 것이다. 이 책을 읽으면서 작가의 글에 따라서 의미가 이렇게 변할 수 있다는 것이 놀라웠다.